반갑습니다. 2023년 12월 22일입니다. 조건 검색 시 오픈엣지테크놀로지 오늘도 또 성공했습니다. 자, 오늘 한 종목 잡혔고요. 저도 오늘 사실 잡힌지는 몰랐어요. 왜 몰랐냐면 10시 1분에 잡혔어요. 제가 이때 단타 친다고 굉장히 집중을 하기 때문에 실제 저도 잡힌지 몰랐습니다. 몰랐고 오늘 정확하게 오픈엣지테크놀로지, 예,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10시 1분에 27,700원에 잡혔습니다. 27,700원에 잡혔고, 이거는요, 여러분들께서 말씀드린 대로 하루에 한 개 아니면 두 개만 잡힙니다. 예, 하루에 한 개 아니면 두 개만 잡히는데 굉장히 성공 확률이 높다. 예, 굉장히 성공 확률이 높다. 이 말씀을 저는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지금처럼 저희 검색식 회원님들 만약에 보고 계시면 비중을 늘리시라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 오늘 27,700원 10시 1분 29초에 체결이 됐고 오늘 28,600원까지 갔습니다. 예, 28,600원까지 갔고 저도 사실 잡힌지 몰랐어요. 예, 몰랐고 제가 이거는 무료 추천을 하긴 했는데 어쨌든 오늘 또 성공했다. S 검색식, 예, 또 성공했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켜놓으면 전자동입니다. 전자동 캐치. 예, 이거 캐치입니다. 캐치. 캐치 프로그램이고요. 예, 전자동으로 전부 다 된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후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매일매일 올려주시는 분들 수익 손절을 그대로 다 올리기 때문에 보시면 오픈엣지테크놀로지 또 성공이죠. 매일 성공입니다. 매일 성공. 예, 매일 성공이고요. 그리고 또 보겠습니다. 수익 조아님, 자, 30만 8천원 역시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또 보겠습니다. 콜라님, 예, 42만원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팡님, 예, 수익 축하드립니다. S16. 레인 형님 22만원 수익 축하드리고요. 갤럭시 형님 23만원 수익 축하드립니다. 갑부 형님 수익 축하드리고요. 우산 형님 역시 수익 축하드립니다.
마마 형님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무정형님, 예, 오픈엣지테크놀로지 수익 축하드립니다. 역시 확실한 수익이 나오고 있다. 이 검색식으로 아무것도 안 하고 수익이 나오고 있다. 저는 강력 추천드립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스타트만 틀어놓으면 전자동으로 매수, 매도, 매수, 매도가 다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희가 세팅값을 다 해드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그냥 켜놓기만 켜놓으시면 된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검색식은요, S 검색식이고요. 정말 좋다는 거. 종목 하나 잡혔습니다. 하나. 예, 2500개 종목 중에서 하나 잡혔어요. 예, 하나 잡혔고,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검색식을 한번 써보신다면 전자동으로 매수 매도가 다 되기 때문에 저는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검색식 한번 써보실 분들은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010-8260-9542로 검색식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한번 받으면 평생 쓸 수가 있습니다. 왜 이게 평생 쓸 수가 있냐면 여러분들 계좌에다가 식을 다 넣어드리기 때문에, 예, 다 넣어드리기 때문에 평생을 쓸 수가 있어요. 예, 평생을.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종목을 검색식을 받으실 분들은 010-8260-9542로 검색식이라고 문자를 꼭 보내주시고요. 한 번 받으면 평생 쓸 수가 있다는 거 저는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예, 한 번 받으면 평생 쓸 수가 있다. 강력 추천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검색식 받으실 분들은 010-8260-9542 검색식이라고 문자 주시고요. 지금 이 조건 검색식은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최고의 검색식이다. 예, 최고의 검색식이다. 이 말씀을 저는 드리고 싶습니다. 얼마나 정말 최고라는 거, 2500개 종목 중에서 딱 한 개 나왔다는 거. 예, 연속으로 지금 약 연속으로 한 15번 이상 지금 계속 먹는 것 같은데 참고하시고요. 검색식 쓰시는 분들도 이 영상을 들으시며 비중을 좀 올리시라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